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장사한 무덤에 향유를 가지고 갔습니다. 무덤을 막은 돌이 굴러간 것을 본 마리아가 무덤 속에 들어가 보니 예수님의 시체는 보이지 않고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만 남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져 근심하는 마리아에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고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돌문이 열렸네, 무덤이 비었네. 주의 천사 나타나 주 사심 전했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주님 살아나셨다. 주님 사셨네, 주님 다시 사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주님 사셨네, 주님 다시 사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주님 사셨네, 주님 다시 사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주님 부활하셨네. 주님 부활하셨다.